안녕하세요, 성결가족 여러분. 성결의 빛 제175호 빛된 사람들. 오늘은 여전도회 전국연합회 회장이신 장경아 권사님 모시고 인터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권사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게 귀하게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나도 <laughs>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오히려 영광입니다.
아유, 네, 좀 너무 감사한데요. 먼저 우리 권사님과 여전도회 전국연합회의 간단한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여전도회 전국연합회 회장, 전북지방 함열교회를 섬기는 장경아 권사입니다. 저희 여전도회는 전국에 52개 지련이 있고 현재 79회기를 맞이하고 있으며 개인의 신앙과 교회 부흥을 위해서 기도하고 국내 해외 선교를 돕는 모임입니다. 믿음 안에서 서로 격려하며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힘을 모으는 믿음의 공동체입니다.
아, 그렇군요. 계속 이렇게 전국적으로 우리 평신도 분들, 특별히 우리 자매님들을 위해서 너무나 큰 일을 하고 계신데요. 특별히 여전도회 전국연합회가 바라보고 있는 선교의 비전과 사명이 무엇인지 알 수 있을까요?
네, 저희 여전도회는 지역과 나라와 세계를 향해 기도와 물질의 후원으로 지경을 넓혀가고 있으며 복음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사역에 모든 회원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역시 복음으로 똘똘 뭉친 그런 공동체인 것 같은데요. 권사님께서 개인적으로 선교 사역 가운데 깊이 감동되거나 변화된 경험이 있다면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난주에 실행위원 18명과 함께 인도네시아 선교지 방문을 마치고 돌아왔는데요. 선교 신학교를 방문해서 신학생들과 채플 시간에 함께 참여하였습니다. 신학생들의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사랑이 느껴지는 귀한 시간이었고요. 그 인도네시아 땅이 지금 무슬림이 80% 이상이지만 기독교 인구가 언젠가는 80%가 되는 날이 속히 오기를 간절히 바라며 인도네시아를 위해서 더 기도하고 관심을 가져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맞아요. 인도네시아는 전 세계적으로 무슬림이 가장 많은 나라인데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선교사님들 덕분에, 그리고 우리 권사님처럼 찾아가시는 그런 단기 선교 하시는 분들 덕분에 또 기독교가 또 많이 전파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교단 차원에서 그러면 해외 선교와 더불어 여전도의 차원에서 독자적으로 구상하고 있는 그런 선교 프로젝트나 비전들이 혹시 있으실까요?
교단 차원에서 하는 사역도 함께 동참하지만 저희 여전도회는 여러 어려운 곳에 힘들게 목회하시는 선교사님들을 후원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매달 110만 원의 선교비가 선교사님 4분과 미얀마 모세 비전 센터에 지원되고 있습니다.
그러시군요.
네, 네.
그럼 많은 곳에 또 후원해 주셔서 또 미얀마나 또 많은 선교지, 특별히 무슬림 국가에 또 교회가 세워진 놀라운 기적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특별히 이번 175호가 우물파기인데요.
네.
특별히 이 여전도회가 이 일에 대해서 감당해야 될 역할이 무엇인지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우물이 없으면 사람이 살 수 없듯이 복음이 없으면 영혼이 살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전도회가 할 수 있는 역할은 먼저 기도의 우물을 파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전국에 흩어져 있는 회원들이 한마음으로 선교지를 위해서 기도할 때 그것이 큰 영적 우물이 된다고 믿습니다. 또 물질로도 우물을 팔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여전도회에서 말랑에 있는 선교신학교에 2020년도에 우물을 파주었는데 이번에 선교지 방문을 통해서 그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지금도 학생들이 부족함 없이 잘 사용하고 있고 앞으로도 50년 동안은 더 사용할 수 있다는 선교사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너무 감사드렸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그래도 놀라운 일을 해주셔서 또 우리 학생들이 또 물을 먹고 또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닙니다. 네.
<laughs> 네, 그렇다면 권사님, 여전도회가 가진 그 전국적인 조직망이 이 선교에 어떠한 힘을 발휘하고 있다라고 보고 계신가요?
네, 여전도회는 전국에 52개 지련이 있고 지련 안에 각 교회마다 회원이 있기 때문에 마음을 모으면 큰 힘을 낼 수 있습니다. 52개 지련 회장과 상임위원 9명의 단체 톡방을 통해서 각 지련의 기도 제목들이 올라오면 함께 기도하고 격려하며 또 각 지련의 사업들을 통해서 도전도 받고 서로 힘을 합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네.
이렇게 함께 힘을 모아서 선교 사역도 복음 전파하는 사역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네.
<laughs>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특별히 지난주에 선교 현장에 갔다 오셨으니까요. 선교 현장에 단순히 이 복음 전파도 중요하지만 그와 더불어서 돌봄, 교육, 구제 등이 함께 필요하잖아요.
네.
혹시 이 여전도회가 특별히 감당할 수 있는 영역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여전도회는 여성들의 모임이다 보니까 돌봄과 나눔의 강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각 지련에서도 바자회나 식사 대접 등을 통해서 따뜻한 마음을 담아 사랑으로 섬기는 행사들이 많이 있는데 엄마의 마음으로 다가가면 복음이 더 잘 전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 엄마의 <laughs> 마음이라는 게 참 감동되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 엄마의 마음으로 이 한국교회가 오늘날 선교 현장에서 가장 시급히 나눠야 될 게 무엇이라고 혹시 생각하실까요?
네, 무엇보다도 복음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하지만 복음이 잘 전해지려면 함께 삶을 나누는 것도 중요하겠지요. 선교사님들이 힘을 낼 수 있도록 기도해드리고 또 현지 사람들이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물과 음식, 교육을 지원해주는 것도 시급하다고 봅니다. 복음과 함께 사랑을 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역시 어머니의 <laughs> 마음이 느껴집니다.
네.
네, 그렇다면 우리가 선교를 사실 단기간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장기적으로 계속해서 복음을 전파해야 되는데, 이 선교 사역을 지속하기 위해서 교회와 성도들이 어떤 마음가짐과 실천을 가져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저희 교회도 마찬가지지만 대부분 성도들이 선교는 선교팀에서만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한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기도로, 물질로, 때로는 직접 선교지를 돌아보며 적극적으로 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항상 적극적으로 임해 주셔서 네, 우리 선교사님들이 여전도회 회원들 갈 때마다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 벌써 마지막 질문인데요. 지금도 선교를 위해 기도하고 지원하고 있는 우리 교회와 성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선교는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기도로, 물질로 직접 찾아가는 분들이 다 함께 선교의 동역자입니다. 지금도 헌신하는 성도님들 덕분에 복음이 땅끝까지 전해지고 있습니다. 열매 맺는 분은 하나님이시니 열심히 씨를 뿌리고 물을 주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도 귀한 말씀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또 많은 분들이, 또 많은 선교사님들이 위로와 감동을 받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성결의 빛 제175호 빛된 사람들 여전도회 전국연합회 회장님이신 장경아 권사님 모시고 인터뷰 진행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